안녕하십니까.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. 오늘 서울지역노회 협의회 체육대회가 열리는 하남 운동장에 나왔습니다. 회장이신 진용훈 목사를 모시고 잠시 말씀 나누겠습니다. 목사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아이고 목사님, 서울지역노회협의회가 이렇게 체육대회를 하남에서 하니까 아주 참 날씨도 좋고 어, 목사님이 회장 되신 후에 분위기가 더욱 좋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몇 대 회장이시죠?
예, 제 이십칠 대 대표회장입니다.
이십칠 대 회장이신데, 아, 이제 서울 지역에 있는 모든 노회들이 이제 망라하지 않겠습니까?
예,
지금 노회, 서울 지역에 있는 노회가 전부 몇 개나 되죠?
스물세 개 노회,
스물세 개 노회. 오늘 그 참여한 인원은 얼마나 됩니까?
약 오백 명가량 참석했습니다.
예, 오백 명 정도.
예,
선물도 푸짐하겠죠?
예, 뭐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아, 많이 됐어요. 아, 그리고 이제 종목이 뭡니까? 종목.
종목은 축구, 그리고, 어, 족구, 그리고 예, 이 삼 호 피케이도 있고요.
예.
어, 그리고 이 탁구까지 그렇게 네 개 종목입니다.
뭐 상품도 또 있습니까?
예, 뭐 각 종목마다 상품들 많이 있고 트로피 있고 또 상금까지 있습니다.
사실, 사실 서울지역 회장 때 여기서 이, 이게 탄력을 받아야 총회까지 가는 길에 순탄하게 잘 가실 수가 있습니다. 스님으로서 저기 대치동까지 오는 길이 상당히 험해요.
<laughs> 그, 그 부분은 제가 뭐, 어, 여기서 무슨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고요.
<laughs>
단지 우리 서울 지역 전체가 단합하고 체력을, 어, 잘, 예, 비축하고 건강하고 그래서 목회들 잘 하시도록 하는 것이, 에, 제가 바라는 바고요. 또 우리 서울 지역에서 이제 곧 총회장님이 탄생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장봉생 목사님. 그래서 장봉생 목사님의 아주 성공적인, 어, 그런 이 사역을 우리는 기도하면서 잘, 예, 지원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안내 말씀드립니다. 체육대회 시에 쓰레기가 있으면 각 노회는 혹시 쓰레기 봉투가 필요하신 분은
네, 지금까지 서울지역 노회협의회 회장이신 진용훈 목사를 모시고 말씀을 나눴습니다. 목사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본부에 쓰레기 봉투를 가져가셔서 깨끗하게 운동장을 사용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쓰레기 봉투가 필요한 노회는 본부석에 쓰레기